오늘 서귀포시 종합민원실 우리 8분과 함께 짧은 시간이나마 이렇게 힐링을 하게 되어서 저도 너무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영미에게 보내신 우리 현순재 팀장님이시죠? 내용은 제가 미개봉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진이야 안녕 시작하신 우리 김희경 씨, 오늘 즐거우셨죠? 네. 자, 안전형이랍니다. 늘 매사에 안전한 거 추구하시니까 여러분들 좀 잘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이 아주 많다는 분이신데 한진희 씨가 우리 김민조 씨께 보내주신 글이에요. 제가 서두만 읽었어요. 그래서 야, 그리고 이거는 좀 같이 공유를 하면 어떨까. 삼행시를 겁나게 지어버렸네. 예. 오창민 우리 팀장님께 김영민 씨가 필체가 좋다. 예. 오창민 우리 운 한 번만 띄워볼까? 이건 같이 해도 될 것 같아서. 오창민 팀장님의 창창한 미래 민 브라더스가 기원합니다. 브라보! 박수! 좋은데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최란 씨께 우리 김영미 씨가 역시 미개봉을 하는데, 근데 <laughs> 엄청 예쁜 꽃잎을 많이 이제 붙여서 나중에는 이제 이모티콘도 요렇게 요렇게 해놨어요. 자, 그리고 무조건 무조건이야 짠짜란 짜라짜라 짠짠짠 무조건 응원하시는 분인데, 김형민 씨께 김민조 씨가 <laughs> 네, 요렇게 보냈는데요. 나머지 내용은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 아직 보지 않았으니까. 예, 요 정도도 괜찮아요. 그죠? 한 10%만 보여주는 거. 그리고 아까 우리 김희경 팀장님께 동백꽃도 막 겁나게 이제 붙여놓고 하셨는데 우리 최혜란 씨가 보내신 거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는 글이 좀 많다. 아, 화창한 봄날 한림 귀덕 갤러리 빈에서 아, 교육도 좋았다야. 현순재 팀장님께 오창민 우리 선생님께서 삼행시. 그래요. 예, 이거 놓칠 뻔했는데 왕점이 3개 있는 거 보니까 삼행시다. 이거 가자. 네, 현순재 운 띄워주십시오. 현순재 팀장님 워크숍에 와서 안전 순서대로 하다 보니 <laughs> 편지를 쓰게 되어요. 재밌는 오늘 하루 멋지게 그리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서귀포시 종합민원실 1차 힐링 및 또 CS, 그 다음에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DiSC 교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오후에 또 힐링 숲으로 고고고! 네, 감사합니다. 네.